턴닝 from the top, turning c o m n t from the t slow slow slow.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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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 남성이 턴닝을 하죠. Slow, 뭐 Slow, 뭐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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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ow. 자, 토닝커리큘더 나도록 로나도록 플러스 포지션으로 슬로 슬로우 슬로우 남색 한번 돌아갔죠 다시 반대로 스토리 스 다시 반대로 스토리 슬로한번다 자시면 됩니다. 슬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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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커닝 r n 라 n g 카운트 트 a n o 드 h e r turning from another, t u r 남 i 이자 슬로우 슬로우 o t h e r turning from another, you're g 자남 n 이 t 에서 카운트 e g 드자 남성이 o you're g o 슬로우 슬로우 자, 오른발에서 슬로우 슬로우의 턴 다시 워크 카운트 프롬 나드 워 다시 턴 슬로우 슬로우 돌아서 프롬 나드 워 슬로우 다시 턴카운트 프롬 나드 이렇게 되는 거죠 자, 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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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든지 슬로우 슬로우 자, 카운트 프롬 나드 워크 하시다가 다시, 다시. 돌아서 프롬 라운 남성이 턴을 하는거죠 남성이 자다 여성의 여성은 남성이 턴을 해서 나옵 자, 다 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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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남성이 턴을 하면 슬로우 슬로우 여성은 이렇게 남성만 보고 이렇게 턴만 약간 턴을 해보니까 다시 카운터 프롬에 놓게 되겠죠 이렇게 자 남성이 또 돌아가면 슬로우 슬로우에 돌아서 남성을 마주보면 되는거죠 슬로우 슬로우 또 남성이 n o 가면 슬로 우슬로우 n slow slow come to front of 로 i n d o 슬로 s t come to front of the door 슬로 o w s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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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l 슬로우 l o w slow slow 슬로우 슬로우 자, 털넛. 카운트, 털넛. 남성 남성이 턴을 하면 여성 그 남성만 바라보고 그냥 약간 턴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. 턴이 프나드 턴이 카운트 나드 이거는 남성이 돌아가는 거 남성이, 자, 슬로우, 슬로우, 슬로우. 남성이 턴을 했죠. 다음, 카운트 프나드 자, 다시 또 돌아서 프롬나드, 뭐, 자, 남성이 턴해서 카운트 프나드 선이 o w s l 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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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른발에서 슬로우 o w slow, 슬로우 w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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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l 슬로우 l o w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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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l o 슬로우 슬우우로우 w slow, s l 슬로우. 슬로우, 슬로우. 언제든지 슬로우, 슬로우. 자, 카운트 n t f r 로시시다 다시 시아아 low ashra, dashi, t o r a 성 l o 여성 o 이 t 성 e door. n 슬로 s i 로 g turn on, n a m s i n 이 y 여성은 이렇게 남성만 보고 이 e 턴 yes, 만 e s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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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로우 슬로우 슬로 남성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죠? 슬로우 슬로우. 또 남성이 돌아가면 슬로우 슬로우입니다. 터널만 컴터 프로나드 허션이 되는 거죠? 여성의 프롬나드카운터프롬나드 토닉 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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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남성이 돌아가면 슬로우 슬로우 턴. 슬로우. 슬로우 남성이 돌아가면 슬로우 슬로우 남성을 가져오고 슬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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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로우. 수로 돌아서 푸아웃 푸르나드 이렇게 남성의, 남성이 컬을 하면 여기서는 남성만 바라보고 그냥 약간만 컬을 해되면 됩니다.